안녕하세요, 하나이글스입니다. 가장무도의 의상 퀘스트 떠있는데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한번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리어한 이후에는 열쇠 모으는 거 있어가지고 그걸로도 일단 열쇠 뽑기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웅은 일단 프로테우스, 그라즈, 윌버, 볼터스크, 우르세나 이렇게 해가지고 항상 가던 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스판 넘어왔습니다. 네 번째 스테이지 보스는 리틀존 의상, 이시타크 의상, 베르덴 의상인데 일단 피는 4339여서 던지기로 클리어가 가능한 수치입니다. 빨간색이 많아가지고 타일 데미지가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 일단 쫄몹도 다 녹색이었고 보스몹도 녹색이니까 네 번째 스테이지는 빨간색을 좀 많이 가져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 스테이지는 이렇게 일단 깼고요. 바로 다섯 번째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섯 번째도 똑같이 영웅은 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 넘어왔고요. 보스는 여기도 파란색이 둘이네요. 이시타크, 그 다음에 샤르타나, 베르덴 이렇게 있습니다. 피는 4483이어서 일단 던지기로도 일단 클리어는 가능하고요. 녹색 엄청 많이 나와 있네요. 일단 크리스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녹색 크리스탈 한번 만들고요. 노란색을 더 채워보겠습니다. 우와, 한방 한방 피가 엄청 많이 나네요. 노란색 터치고 베르덴 잡았고요. 다섯 번째도 일단 깼습니다. 여섯 번째 궁궁 마지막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영웅은 똑같이 가져가겠습니다.
보스 일단 넘어왔습니다. 보스는 카딜렌이네요. 카딜렌, 마그니, 샤르타나입니다. 빨간색도 뭔가 엄청 많이 나왔는데 뭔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카딜렌이 스킬을 씁니다. 피가 엄청 많이 나네. 일단 빨리 보라색을 모아가지고 마나를 못 모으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특수 스킬을 회피할 수 있어서 한 턴 이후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쓰고 다음 턴엔 골드가 힐해야 되는데요. 노란색 크리스탈 아니, 빨간색 크리스탈 만들고요. 터쳐봅니다. 카딜렌은 죽었습니다. 이제 보라색도 뭔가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크리스탈을 만들 수 있는 모양이 됐죠. 아, 올라가면 안 돼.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요거를 위로 올리면 그대로 또 크리스탈을 만들 수 있는 모양이 되는데 밑에가 또 보라색이 나오면서 터져버렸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보스도 일단 아이템 한 개도 안 쓰고 깼습니다. 열쇠 모은 게 있는데 그걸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개 뽑을 수 있네요. 4개. 저는 의상 카딜렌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베인이랑 브리엔 그런 게 좀 많이 나오는데 걔네는 이번엔 좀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 끝나기 무섭게 베인이 나왔네요. 이번에는 그럼 또 브리엔은 아니겠죠? 베르덴. 없는 앤데 키워봐야 될 것 같습니다. 베르덴 이상은 없었었거든요. 아! 브리엔 씨. 볼드 터스크라도 나오면 좋은데. 아. 오, 씨. 신들렸습니다, 저는. 이렇게 4개 뽑아봤습니다. 저는 열쇠로만 일단 뽑아봤고요. 좋은 건 안 좋지만 볼드 나왔으니까 볼드랑 베르덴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